실무임원들 잠깐 나오시기 바랍니다. 예, 예, 바쁜 일상을 뒤로한 채 서울 서북지역 장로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, 섬기시는 마음으로 오늘 마지막 사역의 원래에 참석하신 우리 존경하는 정경회장님들, 또 자문위원, 임원, 회원 여러분들 진심을 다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신은재 노회장님께서 어, 말씀 서두에 말씀하신 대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세월은 눈 깜짝할 새라고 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. 일 년이 금방 지나왔습니다. 이제 총회를 보름여 앞두고 있습니다. 정말로 부족했지만 우리 정회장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회원 여러분들께서 지지해 주시고 참여해서 올 한 해를 별거 없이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우리 서울 서북 지역 장로연합회가 본질에 충실한 장로회가 되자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한 해를 지나왔습니다. 이제는 앞만 보고 왔는데 이제 총회가 지나면 저는 뒤도 돌아보고 좌우를 살펴가면서 우리 서울 서북 장로를 위해서 제 있는 역량을 다 쏟겠습니다. 어쨌든 우리 여기 오신 모든 장로님들 지금 환절기입니다. 감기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성경에 나오는 말씀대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갈망하는 말씀이 여러분 저에게 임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의 말씀을 가름합니다. 감사합니다.